할머니 취미가 뭐야? 할머니 취미는 뭐야?
할머니.
중국말로 말해. 안녕하세요, 권지통입니다. 오늘은 취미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할머니 취미가 뭐야?
할머니 취미는 많은데 다 말해도 나 다 말하고 싶은데.
한 개만 말해. 한 개만 말해. 그래, 다 말해.
할머니는 꽃 기르기, 할머니는 노래하기, 글쓰기. 세 개만 말하고 싶은데.
할머니, 그러면 중국말로 말할 수 있어?
중국말로는 아직 못하지.
할머니, 오늘 이 영상을 보면 중국말로 취미를 말할 수 있어.
응. 그렇지요. 오늘 열심히 배우면 다음부터는 중국말로 취미 하나, 둘, 셋 다 말할 수 있겠죠?
응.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응, 응, 네,
할머니, 오늘의 주제는 명사 3급인데 평소에 한번 해봤던 단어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야.
응, 네,
첫 번째는 취미부터 해볼게.
응, 예.
爱好.
爱好.
I, how,
好. 爱는 사랑한다는 爱야.
응, 응, 응,
그 다음에 好는 좋다는 그 好.
응, 응, 응,
好야. 그런데 여기에서는 好를 사성으로 읽어.
응.
그러니까 이렇게 됐어. 爱好.
爱好, 爱好, 爱好.
爱好. 연결해서 읽어봐.
아, 그 취미구나.
응.
爱好.
할머니 예문 해볼게.
네.
我弟弟的爱好是画画。
我弟弟的爱好是画画。
할머니 천천히 해야 돼. 할머니 천천히.
할머니, 내가 끊어줄게. 我弟弟的爱好是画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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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음, 음, 음,
내 동생, 나는 동생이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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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누나의 취미는 그림 그리는 거거든? 그러니까 弟弟가 아니고 누나면 어떻게 말할까?
我姐姐，我姐姐的爱好是画画。아, 잘했어요.
아!
할머니 그럼 제재로 한번 연습해보자.
응, 네.
我姐姐的爱好是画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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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그러면 할머니가 너무 잘해가지고 할머니 취미가 어떤 건지 한번 들어봐봐.
응? 응, 아까 말한 거 찾아보라는 거지? 알겠어요?
독서는 看书，
看书，
看书,
영화 감상은 看电影，
看电影，
看电影,
등산은 爬山，
爬山，
爬山,
그림 그리기는 画画，
画画，
画画,
낚시는 钓鱼，
钓鱼，
钓鱼,
쇼핑은 逛街，
逛街，
逛街,
바둑은 下棋，
下棋，
下棋,
꽃 키우기는 养花。
养花。
养花.
서예는 书法
书法书法 파 빠가 아니라 파
书法书法书法
노래하기는 唱歌
唱歌
唱歌唱歌
음악 감상은 听音乐
听音乐听音乐
听音乐听音乐
춤추는 거는 跳舞
跳舞跳舞
응? 跳舞跳舞
요리하기는 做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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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넷 쇼핑은 网上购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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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쓰기는 写文章
写文章할머니, 그러면 방금 전에 할머니가 안 배워봐가지고 못했잖아.
写文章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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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해줄게. 내가 중국말로 물어보면 할머니가 중국말로 말해.
알겠어요.
你的爱好是什么？
我 더 해야 되나? 我的爱好养花。
我的爱好是养花。
아, 是养啊，我的爱好是养花。
할머니, 아양어가 아니라 爱好.
爱好.
그러면 할머니가 나를 물어봐.
알겠어. 할머니가 물어볼게.
응?
你的爱好是什么？
我的爱好是书法。
你的爱好是什么？
我的爱好是画画。
我的爱好是画 画。
우리 이제 완전히 배웠어. 참 잘 배웠어.
할머니 B로 시작하는 단어야.
응?
B로 시작한 첫 번째 단어는 班.
응?
班班반 반.
班, 班. 응.
반은 중국이랑 한국이랑 똑같지?
응. 똑같네, 똑같네.
중국말로 담임 선생님은 班主任班主 任이야.
응. 응. 아, 그런 반이야. 응, 班主任?
응. 班主任。
班主任.
할머니 예문할게.
네.
你的班有多少同学？
你的班有多少同学？你们班有多少同学？你们班有多少同学？
你们班有多少同学？
연결해서 읽어봐.
你们班有多少同学? 무슨 뜻인데?
할머니 뜻은 너네 반에 몇 명이 있니?
아, 너네 반에는 몇 명이 모여서 공부하는 거니? 아, 그런 거야? 니네 반에는 몇 명이 공부하니? 니네 반에 몇 명이 공부해?
30명.
30명. 30,
30人.
30
30人이라고 해도 되고 30명同学라고 말해도 돼.
음, 30명 동시에. 우리 오늘 많이 배우네.
어?
할머니 B로 시작하는 두 번째 단어는 办法
음, 음.
办法
办法
할머니 办法의 뜻은 방법.
아, 어떻게 해야 되는 방법.
어.
방법.
할머니 이건 진짜 필요한 단어야. 할머니 그런데 우리 엄마가 맨날 没有办法没有办法 이렇게 말하는 거 들었지?
들었지. 뜻은 뭐지?
할머니 뜻은 법이 없다.
방법이 없다.
할머니 예문할게. 我们要想个办法解决这个问题。
我们要想个办法解决这个问题。等一下，
要想个办法解决这个问题。
想个办法解决这个问题。
我们要想个办法解决这个问题。 아, 참 어려운 거 잘 읽었어요.
어! 할머니 근데 진짜 잘 읽었어.
잘 읽었어요.
뜻은 우리는 방법을 찾아내가지고 문제를 해결해야 돼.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방법을 찾아야지 문제를 해결하지.
严重的这个问题。
虽然是一个好方法。
할머니, 解决가 완전 많이 들어가. 할머니 수학에서 解决问题라는 문제도 있어.
그건 어떤 문제인데?
그러니까 방법을 찾아내가지고 그걸 풀어야 돼.
이 문제에 대해서 방법을 찾아서 쓰세요.
어, 解决问题。
解决解决问题。
所以问题是在哪里？后要解决的问题。
我们要想个办法解决这个问题。
我们要想个办法解决这个问题。
我们要想个办法解决这个问题。참 잘했어요.
아!
할머니 B로 시작하는 세 번째 단어는 办公室.
응? 네.
办公室，办公室의 뜻은 사무실.
办公室. 응? 사무실.
할머니 예문은 我的办公室在4楼。
응?
我的办公室在四楼。
我们办公室在四楼，四楼，四楼，四楼。
四楼，四楼。할머니, 我们이 아니야. 我的。
我的办公室在四楼。
잘했어.
뜻은?
뜻은 내 사무실은 4층에 있어요.
아, 네.
수업하고 끝낼 거예요.
네, 알겠어요.
爱好，爱好。我弟弟的爱好是画画。
我弟弟的爱好是画画。
我弟弟的爱好是画画。
班，班。你们班有多少同学？
你们班有多少同学？
你们班有多少同学？
办法，办法。
我们要想个办法解决这个问题。
我们要想个办法解决这个问题。
我们要想个办法解决这个问题。 아, 참 잘했네.
办公室，办公室。我的办公室在4楼。
我的办公室在4楼。
我的办公室在4楼。
여러분들의 취미는 무엇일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你的爱好是什么？